저희가 월요일날 소품샵 투어를 가기로 했는데요.
제가 토요일, 일요일 동안 공부한 시간만큼 언니가 저한테 스티커를 사주기로 했어요. 맞지?
맞습니다! 오!
재미가 없어.
현재 시각 열 시. 영상각을 잃은 김나연 씨. 왜냐? 지금까지 한 시간밖에 공부를 안 했지. 아니, 뭐라고요?
스티커 되게 비싸요. 하나, 어, 네 개 사면은 아마 약 만 원 나올 거야.
뭐라고요?
조금 더 쌀 수도 있고.
아, 진짜 완전 양아치네. 그럼 김나연 진짜 막 공부 더 했으면 나 거덜날 뻔했네.
그치. 내가 적당히 한 거야. <laughs>
고기 고기.
다 넣었습니다.
응?
카메라 의식하지 마세요. <laughs>
내가 한 번씩 다 해서 먹는 거야. 그래?
국물도 다 없어졌어.
뜨거. 아, 뜨거.
아, 저 고기.
나 진 것 같아.
물 마셔. 응, 아, 휴지 한 장만.
이제 스티커를 사러 갑니다.
맞아요.
수박코.
이게 뭐야?
이게 포차코잖아.
응, 흑약분이.
포차코 얼굴 어딨어? 어, 뭐야, 너무 귀엽다. 얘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색깔 많다.
<laughs>
삼천 원이잖아, 이거 봐. 스티커 하나에 삼천 원이야.
뭐 나연이가 양아치라고 생각이 됩니다.
뭐래, 언니가 <laughs> 하겠다 했잖아.
음. 그게 그렇게 하나를 사면 몇 장이 들어있는데?
한 장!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한 장에 삼천 원.
진짜 너무해.
근데 진, 이거 내가 포장하는 영상을 봤거든? 근데 막 직접 디자인하고 직접 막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자르고 그러면 힘들 것 같아.
인건비야 그러면?
어?
그럼 인건비야?
어때? 모델 같아? 라면 먹어봐라. 그래서
됐습니다. <laughs> 짜잔.
짜잔!
<laughs> 손을 도대체 왜 들어? 이쪽으로 들어가나 봐. 또, 또 그런 거 본다, 또.
어때요? 이게 쓸 데가 많아요.
쓸데없어 보인단 말이야.
뭐래, 언니가 <laughs> 폴꾸 영상을 보셨어야죠.
<laughs>
<laughs> 저한테 그렇게 도움 안 되는 말만 하실 거예요?
회색, 핑. 이래.
여기 진짜 소품샵이다.
어, 진짜 소품샵. 팔십 퍼센트 세일이래. 왜? 어, 우와. 어, 산리오 키링 삼십.
태영이 좋아하는 거가 그 앞에 있네.
<gasps> 그렇네. 문 닫고. 어, 야, 근데 케어베어다. 케어베어 많다. 뭐야, 여기 케어베어 많다. <laughs> 뭐야, 케어베어. 덤도 받았습니다. <laughs> 감자 좋아.
네, 아, 행복해요.
네가 좋으면 나도 좋아.
<laughs>
<laughs> 춥대잖아.
나 무릎 약해.
어, 어떡해.
괜찮아. 근데, 근데 나도 진짜 이 정도는 쉽지 않았어. 말하지 않았으면 몰랐을걸?
아니, 너무 빨개서 불쌍해 보였어. 어, 깜짝 놀랐어.
허리 아프지? 어깨가. 나 허리 아프.
음! 채연이 이쁘게 나와.
우와!
이거, 이거 찍어 먹는 거야?
네네.
대박.
짠.
아이스크림 레전드네.
응.
초콜릿 프로마주.
음. 음.
맛있네.
괜찮네? 그래도 맛있어.
잘 먹었다. 가자.
짠, 이거 사고 이제 집 갑니다.
그래서 내가 엄마한테 얘기했더니 엄마가 야, 요즘 세계 진짜 좋아졌다. 엄마는 이거 항상 생각했는데. 아, 민트 초코, 민트 초코. 아니, 들었잖아. 지금 내가 물어본 거잖아. 민트 초코, 민트 초코. 뭐야 이거? 어? <clears throat> 이거 처음 보는 거야. 제발 말만 제발 어두. <laughs> 조금만 따라간 거잖아. 아빠! 응? 어, 아빠 잘 안 드셔? 네, 맛있어 보여. 아니에요, 아직이에요. 아직이에요. 어, 아, 나왔네. 아니요, 와요, 와요. 아니, 잘라놓긴 했어요. 머리가 아파? 타이레놀. 근데 민초맛 많이 안 나네. 지금 먹을 거예요? 네. 빨리 감기약 맛 나는데요. 응.